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어제는 영상, 오후 영상 없었지요. 오늘 오전 영상도 못 올려드렸습니다. 어제 이가공방분이 너무 많이 나가가지고 어, 늦게까지 포장을 했어요. 그리고 또 매장에 어, 우리 그, 그 구독자님들이 오셔가지고 또 어, 물건을 또 잔뜩 해가지고 가셨답니다. 그래서 바빴어요, 어제는. 그래서 포장이 늦어서 오후 영상 못 올려드렸습니다. 어, 이가공방분은 십이월 이십사일 날 추첨이 있습니다. 어, 크리스마스 이브에 추첨이 있으니까 이가공방분 필요하신 분들은 어, 영상 보시고서 필요한 아이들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한 분 한 분 다 추첨, 어, 명단 적어서 다 지금 어, 해놓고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해강료 올라갑니다. 해강료. 아우, 바쁘니까 <laughs> 아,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 십이, 그리고 내경 사이즈는 어, 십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키는 십삼이 살짝 안 되는 아이죠. 이 아이 두 개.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어, 이렇게 되면 십이, 폭은 칠, 그리고 키는 팔 되는 아이입니다. 어, 작은 그 창들 쌍두짜리 식재 놓으니까 이쁘더라고요. 만 이천 원, 만 오천, 아, 만 이천 원, 팔천 원, 팔천 원짜리죠, 이 아이. 이렇게 하면은 얼마인가요? 만 육천 원에다가 이만 사천 원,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인데 이 아이는 어, 세트 이만 오천 원까지 오늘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어, 묶어봤습니다. 이 아이는 사각 만 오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십일, 그 다음에 키는 십이 점 오 되는 아이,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타원형으로 생긴 아이죠. 어, 십이 점 오, 그리고 폭은 칠, 키는 어, 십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하면 사만 오천 원이죠. 어, 이 아이는 오늘 세트 구성해서 삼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어, 두 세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두 세트하고 이 아이가 아마 한 개가 남을 것 같아요. 어, 세트 삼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만 원짜리 아이들입니다. 이만 원짜리 아이들. 어, 이렇게 되면 십사 나오고 내경은 십이 정도 보시면 돼요. 그리고 키는 십오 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육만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삼십 퍼센트 할인하면 사만 이천 원 나와요. 오늘은 어, 얼마 없어요. 이제 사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만 팔천 원짜리 아, 여성스러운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십이 점 오 이렇게 재면 어, 넉넉한 십 나옵니다. 그리고 키는 십삼 점 오 되는 아이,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어, 이 아이는 세트 구성하면 칠만 이천 원, 칠만 이천 원인데 어, 삼십 퍼센트 할인하면은 얼마 정도 될까요? 음, 오만 사백 원 나오네요. <laughs> 이 아이는 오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오만 원에 네 아이 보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어, 타원형의 아이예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짜리죠. 어, 이렇게 재면 이십 나오고 내경으로 재면 십육 점 오 정도, 십칠까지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십이 되는 아이 세트 구성 칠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어, 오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그 에오니엄 그 아이들 있죠? 깊이감이 있어서, 깊이감이 이 정도예요. 깊이감이 있어서 어, 그런 아이들 식재해주면 정말 깔끔하니 이쁘더라고요. 이 아이 세트 오만 원에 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까베기처럼 양쪽을 꽈준 아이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십이, 그 다음에 폭은 십이, 키는 십일 되는 아이입니다. 어, 어제 세종에서 박 여사님 다녀가셨는데 어, 물건을 시켜놓고 이제 직접 영, 어, 와서 매장에서 보시고 가져가신다고 두 분이서 오셔가지고는 어, 영상서 보다가 실물로 이 아이를 보니까 정말 이쁘다고 <laughs> 칭찬을 아주 그냥 어, 많이 하고 간 아이죠. 근데 수량이 없어요. 수량이 없어요. 어, 그리고 지금 아, 여기가 조금 타임이, 타이, 트임이 같네요. 그죠? 아, 또 눈에 가시처럼 딱 눈에 저 아이가 또 띄었네요. <laughs> 요 아이는 세트 구성 오만 원인데 요 아이는 삼만 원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세트 삼만 원에 오늘 요 아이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짜리 사각분이죠. 이 아이는 이렇게 한 세트 있어요. 이렇게 한 세트 있는 아이 십일, 그 다음에 십육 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칠만 오천 원입니다. 칠만 오천 원인데 어, 삼십 퍼센트 해도 오만 이천오백 원 나와요. 근데 오늘은 세 아이 다 묶어가지고 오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오만 원까지 어, 한 세트 남은 아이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사각분 삼만 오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한 세트 남았어요. 이 아이는 딱 두 개 남았습니다. 어, 십삼 그리고 열여덟 되는 아이입니다. 어, 수량이 다 나가고 없어요. <laughs> 이 아이도 어제 보시고서 두 세트씩 다 가져가셔가지고 수량이 없더라고요. 세트 칠만 원이죠. 칠만 원인데 음, 삼십 퍼센트 하면 사만 구천 원 나와요. 근데 오늘은 이 아이 사만 오천 원까지 한 세트 남은 아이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어, 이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올려드립니다.
사이즈 십오, 그리고 십칠 점 오. 인기가 제일 많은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목대에 있는 아이도 괜찮고 저기다가 어, 창 같은 아이들 식재놔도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해강료는 깊이감이 있어서 이거 저거 다 식재 놓기가 딱 괜찮은 그런 사이즈, 사이즈의 아이들입니다. 세트 오만 원이죠. 어, 이 아이는 오늘 세트 구성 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어, 삼만 원까지 묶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데려가세요. 세트 삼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삼만 오천 원짜리 창분입니다. 삼만 오천 원짜리 창분 이십일, 그 다음에 이렇게 재면 십구 점 오 나옵니다. 사이즈는 십오 되는 아이, 십오 점 오. 어, 조금씩 다, 어, 저기가 틀리죠? 요 아이는 세트 구성 어, 얼마인가요? 칠만 원이죠? 삼만 오천 원씩이니까 할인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요 아이 오늘 세트 구성 두 아이 오늘, 어, 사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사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 테니까, 어, 수량 있을 때 필요한 아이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사만 팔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사만 팔천 원짜리 아이, 굽다리가 아주 멋있는 아이죠. 어, 사이즈는 이십이, 그 다음에 키는, 어, 이십 되는 아이입니다. 맞지요? 이십? 이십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도 세트 구만 육천 원. 요렇게 다리 만드는 아이들이, 어, 사장님이 분량이 많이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어, 어, 저 아이 잘 안 만들어 주셔요. 근데 저렇게 굽다리를 해주면 확실히 화분이 더 돋보이더라고요. 이 아이는 세트 구성 구만 육천 원. 오늘은, 어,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육만 오천 원까지, 어, 묶어드릴 테니까 그러면 굉장히 많이 할인된 거죠. <laughs> 어, 세트 육만 오천 원에 들고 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단품으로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오만 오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십오, 그 다음에 키는 이십이 되는 아이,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위에는 사각이에요. 사각으로 된 아이라, 어, 뭘 식재해줘도 안정감이 있는 아이죠. 어, 이 아이는 오늘 오만 오천 원, 삼만 팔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삼만 팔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이만 원짜리 흰색 톤입니다. 어, 십사 그리고 십사 되는 아이. 요런데 조금씩 이렇게 유약이 어, 까진 게 아니라 좀 덜 묻혀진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이 흰 톤, 흰 톤은, 어, 조금 그런 게, 어, 있더라고요. 이 아이 세트 구성 육만 원인데 오늘은, 어, 사만 원까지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데려다 창 한번 식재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아이는 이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어이구야.
사고 칠 뻔했네. 이 아이는 입구가 넓은 아이입니다. 십오, 내경 사이즈도 십삼 점 오 정도 나오는 아이, 십사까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키는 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도 세트 육만 원이죠. 오늘은 삼십 퍼센트에서 쭉 이천 원 더 깎아드립니다. 해서 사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에 이만 팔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는 십육, 그 다음에 키는 십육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어, 세트 구성 오만 육천 원이죠. 오만 육천 원 하는 아이인데, 어, 이 아이가 살짝쿵 B품이에요. 살짝쿵 B품이라, 어, 이 아이 한 세트는 오늘, 어, 봉봉이가 삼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도 삼만 오천 원짜리 열여덟, 그리고 키는 십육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정말 깔끔하게 나왔어요. 어, 세트 구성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인데 오늘은 봉봉이가 사만 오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요번 아이는 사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사만 원짜리 아이 사이즈 십육, 그 다음에 키는 이십 되는 아이입니다. 이십이 조금 넘어요. 사이즈가 입구가 널찍해서, 어, 요 사이즈는 진짜 에오니엄 식재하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세트 팔만 원. 오늘 요 두 아이는 오만 오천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사만 오천 원짜리, 어, 롱분입니다. 어, 끝에서 끝은 십칠 점 몇 나오는데 내경은 한 십사에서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키는 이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요 아이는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인데 와, 두 세트 남았어요. 다 나가고. <laughs> 다 나가고 두 세트 남은 아이. 오늘 봉봉이가, 어, 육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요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요 아이는 이만 팔천 원짜리 아이인데 십육, 그 다음에 십육 되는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가 좀 다리가 흔들거려요. 근데 요 흙 담아 놓으면은 괜찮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어, 두 개, 무, 이렇게 무게감이 느껴지면, 어, 흔들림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이는 세트 삼만 원에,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번엔 여러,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어, 이 아이가 삼만 오천 원짜리죠. 열여덟, 그 다음에 키는 십육 점 오 되는 아이, 어, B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B품인데 그닥 막 저기한 B품은 아닙니다. 십오, 그 다음에 십구 되는 아이, 어, 이 아이도 십사, 내경 사이즈는 십이 보시면 돼요. 그리고 키는 이십칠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어, 요 세 아이는, 어, 살짝 B품입니다. 그래서, 어, 세트 구성하면 십만 칠천 원 나와요. 십만 칠천 원 나오는데 이 아이 오늘 어, 세 개 그냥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택비 없이 오만 오천 원까지 묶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올려드리고요. 봉봉이는 내일 오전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